자, 오케이 여러분들 H입니다. 이번 닌자 게임 가도록 할게요. <laughs> Tap to start. 에헴, 이거 게스트로 들어가는데? 이거 저장 안 되나 본데? 아, 저장은 되겠죠. 근데 <laughs> 다른 기기에서 안 되나 본데? 넘어갈 수 있는지도 확인해 볼게 이따가. 일단 역시 스킵해주고 로딩 중. 6개월 전. 오, 뭔가 좀 괜찮아. 졸라맨 약간 요런 거 저 좋아합니다. 뭐야, 시작이야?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지금 뭐 점수 올라가는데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여기 클릭. 아, 여기 맞춰서 클릭하는 거네. 아, 저기 맞추면 약간 더 좋은 점수 이런 거 같은데. 여기서 짝딱 흰색 흰색. 아, 요런 느낌? 쿠키런 약간 그런 점프 그런 건가? 아, 그런 느낌이네. 여기다 약간 스페이스바 설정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おかしいな。なんでこんなとこ ろに来たんだろう。
어쩌다 여기로 왔지? 약간 <laughs> 뭔가 그 흐르는 음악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좀 마음에 듭니다.
このままじゃ忍者試験に間に合わないな。あっ ち の近道を 使うか。
좀 흥미진진한데? 오, 계정만 좀 구글로 좀 됐으면 좋겠는데? 다운 버튼. 아, 이거 키 설정 좀 해야겠는데? 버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여기 손가락이 아니어가지고. 아, 일단 맞을게요. 이렇게 피해도 되고. 저 위로 피할게 그냥. 아유, 뭐임 지나가는 개웃기네. 머리 날아간 과즙리나 뭐야. 방금 전은 요거는 그거였는데 일본어였는데 갑자기요. 잘 만들었네. 저도 뭐 잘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가수 아직까지는 잘 만들었다 생각합니다. 지금 컴퓨터로 해서 그런데 핸드폰으로 하면은 양쪽에 엄지손가락 누르고 하면 되는 거죠.
なんとか間に合った。
오, 뭐야, 싸우는 거야?
ド アではなく、こんなところから入ってくるとは面白いやつだ。
가속.
仏像を壊した罰は後でしっかり受けてもらう。
아, 요렇게, 아, 도망가는 거구나 이제.
今は試験を受けに行ってこい。
점프 점프. 전투를 시작한다고? 속도 증가.
오? <laughs> 오, 야, 개화려해. 무기 해제? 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점프. 아, 약간 끊기네요. 이 끊기는 거는 제 문제입니다. 제가 좀 <laughs> 저사양으로 해놔가지고, 나중에 진짜 고사양으로 올려놓을게요. 좀 빠르게 이렇게 슬라이드 지나가고, 왼쪽 위에 인술이 생겼네요. 저건 슬라이드를 좀 쓰면은 생기는, 그 게이지가 차는 것 같은데 아닌가? 게이지가 차는데 그냥? 오오오오. 인술 버튼으로 오일이 시전하세요. 우와! 우와! 우와!
よし、基礎能力試験は合格だ。さあ、最終試練を受けてこい。
와, 멋진 인술. 내가 말한 거 나랑 똑같네. 뭐지? 제 속마음이 살짝 보이는데요. 다음 스테이지 clear SR 무기 획득 하면서, 자, 좀 쉬어가는 거 없나? 말 같은 거 안 가나?
これがお前の最終試 験の相手だ。
아, 마지막 최종 시험이라네요. 점프 점프 점점. 아! 저거 밟았어야 되는데. 아, 밟아졌네요. 속도 증가. 어? 피달 뻔. 아, 그러면 체력이 안 보이네? 체력 개념이 없나? 맞으면 뭐 점수가 까이든지 아니면은 뭐 저기 죽는 건가? 거의 다 끝나갑니다. 이제 게이지 오른쪽 보니까.
허! 허허! 허허허! 피가 있네. <laughs> 맞으니까 달았네요.
黒 竜堂はすぐそこだな。
최후의 도전을 맞이하라.
黒竜に挑むまでもう少しだ。
아, 요렇게 일단 뭐 최종 시험은 일단 끝난 것 같습니다. 첫 클리어 무상하면서 무기를 선택하리라. 강력한. 그러니까 지금까지 한 건 튜토리얼 정도였네요. 소환. 아까 SR인가 뭔가 준댔는데 좋은 거를 요렇게. 아, 칼이 아니고 활을 받았네요. 장착해보세요. 무기 장착하기. 장착을 했습니다. 결전 흑룡. 잠깐만. 출발하기 전에 설정 좀 할게요. 대충 설정했는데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가봅시다. 제대로 됐으려나 설정? S, E, W 이렇게 설정해놨거든요. 점프는 일단 적응되네요. 아래도 적응되고. 근데 E키 위치가 좀 애매하네. E키가 적응이 안 되겠네. 여긴 마우스로 해야겠네요. 일단 움직임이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이제 속도 증가. 오, 활 이렇게 쓰네요. 오. 가속. 용 나오나? 이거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30초마다 쓸 수 있네? 표창구를 주워서 흑룡을. 아, 요렇게 또 다른 공격 수단이 있네요. 나 맞았나봐. 피 달았어. 언제 맞았지?
또 맞았네? 마무리.
臨氷 強者開 地決済戦。
아, 여기도 설정해야 되네 나중에. 요렇게 마무리를 해버립니다.
よく黒竜を打ち倒したな。さあ、召喚笛を吹いて契約を結ぶんだ。
계약을 맺으라고? 그럼 내 거 되는 거야?
まずい、黒竜洞の底の溶岩がまた噴火するぞ。
약간 필살기인가 나중에?
早くここを離れろ。
굉장히 아직까지도 마음에 듭니다. 흑룡 다음 스테이지 하늘을 향해 날아가세요. <laughs> 이게 이제 하늘이야?
黒竜は忠誠を誓う仲間となった。さあ、黒竜に乗って村に戻ろう。
<laughs> 화려한데? 아, 이거 마우스로 이번엔, 아, 이렇게. 아, 마우스가 아니라 손가락으로 하는 거죠? 아, 약간 뭐라 그럴까? 그걸로 따지면 약간 그건가 본데? 뭐지? <laughs> 버섯 나오는 거 뭐지? <laughs> 아, 마리오로 따지면 약간 그 보너스 타임 약간 그런 느낌인가 본데? 아, 중간에 흑룡 타고 날 수 있나 보다.
これでお前は正真正銘の忍者になった。お前の忍びの道は始まったばかりだ。ゆっくりとでいい。自分だけの忍道を見つけ出すんだぞ。
그 중에 나루토 지나갔는데. <laughs> 닌자라서 약간 나루토 느낌 나나 보네요. 오, 클리어. 혹시나 여기 용이? 안 보이네요. 닉네임 에라이. 아, 요렇게 신입 닌자, 하급 닌자, 하급 닌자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계속하기 등등등등 있고 이제 제대로 나오네요. 초보자 지원 1일차 황금 열쇠. 어디 봅시다. 소환수도 여기 있네요. 소환수 일단 클릭이 안 되네. 일단 케이스 뭐라고 해야 돼? 지금 튜토리얼 중이라서. 소환수. 아, 소환수가 세 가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네요. 순찰.
이러면은 한 2시간 뒤에 뭔가 보상을 들고 들어오나 봅니다. 그렇고 어디 보자. 초보자 지원이 요거였고, 초보자 혜택 7,500원 구매하면은 요걸 주고, 요렇게 하라는 거 시키는 거 하면은 요렇게 올라가나 봅니다. 그 다음에 일단 중요한 거는 약간 다른 핸드폰이라든지 그런 걸로 옮겼을 때 하는 게 중요한데, 계정 연동 여기 있네요. 한번 연동해 볼게요. 그러면 또 핸드폰에 깔면은 또 연동할 때까지 그 앞에 스토리를 다 깨야 되는 거네? <laughs> 어? 일단 구글에 연동한 건 좋은데, 그니까는 여기 지점까지 지금까지 했던 거를 핸드폰에 깔았을 때는 무조건 또 해야 된다는 거네. <laughs> 바로 스킵해서 넘어갈 수는 없는 건가? 어쨌든 그렇고, 일단 보통 뭐 이렇게 있고 뭐 블라 블라 저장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네요. 처음부터 약간 계정 연동부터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제 생각에는. 출석 오게 받아주고, 메이 출석 오게 받아주고, 아, 약간 요게 이제 현재 컨텐츠네. 1회 소환, 10회 소환 10개 있어야 되고, 요건 뭐지? 다 무기인 건가? 100은 무기고, R등급, 황금 보물고, SR 등급 나옵니다. 10개에 2400이니까는 240, 한 개 소환이 똑같은데? 무기, 강화 버튼? 아, 이렇게 강화도 해주고, 잠깐만, 무기 다른 거를 한 개만 장착하는 건가? 19회 소환시 SSI 등급이 더 높은 거네요. 다같이 친구하기? 40레벨? 오니족 찾기 한 번 더 가보도록 합시다. 출발.
忍者試験が終了した頃、100年前、世界で焼結をワノ国の最高貴族の 殲滅の精鋭忍者部隊を闇の森に派遣する。
오케이, 가자. 잠깐만 댓글 봤어. 여기다가 구독 좋아요 좀. 그럼 내 것도 <laughs> 구독 좋아요 좀.
しかしその裏で、ある陰謀が。
요러면 들어가네요.
闇の森は非常に、もし貴族に遭遇したらすぐに報告しろ。
가자.
3！
아까랑 바뀌었나, 무기가? 갈아 꼈나 내가? 어씨, 다 피날 것 같아. 뭐지 저 꽃은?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야 뭐야 이거. 오, 몸 지키는 스킬인데? 나중에는 겁나게 어렵겠네. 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헉, 벌써 반피 가까이 달았는데? 큰일 났는데? 보스?
ここは問題なし。他の場所に行ってみるか。
아, 클리어합니다. 다행히. 다음 스테이지 돌아가기 하면은 요렇게 일단은 아까는 연투하라 했었는데 요렇게 중간에 멈출 수가 있네요. 한 판에 엄청 오래 걸리진 않네, 다행히. 나중엔 모르겠지만 일단 초반에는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한 판에. 어쨌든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번에 뭐 이거 좋아요가 많이 달리는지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면은 추가 결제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굉장히 재밌네요. 조금은 그래도 키워보도록 할게요. <laughs> 나름 재밌었습니다. 제 입장에서.